2025년 3월부터 외국인이 20% 방, 뭐 rumah 이런 집이란 뜻인데 페락 스타일, 말라카 스타일, 클란탄 스타일, 테렌가누 스타일, 어, 다 있어요.
어, 그러네. 내가 누구를 줄까? 오, 줄까? <laughs> 줄까, 줄까. 뭐 했어요?
엄마처럼. 어디 가요?
지금 오늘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어?
비
비치?
비치. 오늘 비치가 엄마 비치 간다는 소리 안 했는데.
비치가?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가? 이거 뭐예요, 근데 이거?
도착
아, 돗자리.
가자.
오늘 손님 이래야지 피크닉 가요. 그래야지.
이미 가요.
피크닉이요?
네.
아, 어디로 가요?
가방 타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말코스입니다. 자, 저희는 오늘이 노동절이죠.
음.
우리 아빠 생일. 아빠 생일 축하해. <laughs> 그래서 오늘 휴일을 맞아가지고 저희가 우리, 우리 꼬롱이랑 꼬롱이 안녕. <laughs> 아, 어딜 갈까 고민을 했거든요. 당일로. 그래서 나들이를 좀 갈까 해가지고 선택한 곳이 샤알람에 있는 보타닉 가든이에요.
음.
여기가 말레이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botanic garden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약 한 40분 정도 운전해서 지금 가야 되고 거기에 가면 이제 조그만 mini zoo라고 해가지고 뭐 염소랑 어 뭐 토끼, 사슴, 음, monkey, monkey도 있을 것 같아.
몽키
그런 rabbit 맞아.
rabbit
또 뭐가 있을까요? 무슨 뭘
말랑말
얼렁, 얼렁말.
얼룩말. 그래서 오늘 저희가 거기 가서 이제 뭐 먹이 주기 체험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거기가 전기 트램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덥다 보니까 그 전기 트램을 타고 한 바퀴 이렇게 보타닉 가든을 돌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꼬롱이가 그런 이제 탈 것들에 대해 굉장히 관심이 많고 좀 좋아하기도 해서 오늘 거기 가서 좀 재밌게 놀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굉장히 큰 호수도 있다고 하니까 어, 그 호수를 주변으로 피크닉도 할 수 있어서 제가 오늘 아침 새벽같이 일어나서 <laughs> 김밥을 쌌어요.
음.
아, 김밥 싸는 거 영상 찍었어야 됐는데.
아.
<laughs> 좀 오늘 오전 시간에 거기 가서 좀 알차게 보내보려고 합니다.
자, 저희는 도착했습니다.
와, 근데 벌써부터 이 햇살이 뜨거워.
음, 음.
예사롭지 않아. 그래서 제가 그래서
하나 저기 트램이 가고 있는데
모자 썼어. 트램 가고 있어?
저기 응, 여기 봐봐.
거기야? 한번 가보자. 어, 맞네, 맞네.
어, 의외로 사람이 많네.
저도 저 가면 팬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차가 가득 찼어, 주차장에.
어, 너도 또 번거지 모자를 쓰고 또, 어, 그거 알아?
어, 햇빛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삼성교.
내 눈이 아프다.
뭐야? 그게 뭐야?
그거 알아? 어?
어, 몰라. 그 옛날 소리 하는 거 아니야?
달콤한 인생에 나오는 나
아,
우와.
삼성교다. <laughs> 삼성교 누, 어.
아, 머리 이거 쓰고 있어?
나 삼선교 오무성이다.
나 삼성교다.
화보는 저기.
여기 이름이 타만 보타닉 네가란가 봐. Selamat datang. 이게 샤알람 지역이 무슬림 커뮤니티가 굉장히 강한 곳이에요.
음, 음,
그래서 어, 개 출입을 막고 있네요. 이런 공원 같은 데.
음,
근데 트램을 타려면 티켓을 끊어야 되거든?
음.
엄마 티켓 가져와서.
아니, 사야지.
야, 그러면 여기 주차장, 주차비 오- 오링깃 내고, 트램비 내고, 입장료 따로 또 내는 거야?
어. 모르겠어요. 지금 주차비를 내서 입장료를 따로 안 받을 걸 수도 있고 모르겠어.
음,
한번 가보자. 오늘 쉬는 날이라서 사람이 많은 거겠지?
음.
Terima kasih.
와, 이거 지금 트램 탈라 기다리는 거야?
그런 거 같아. 그리고 내가 방금 충격적인 사실을 봤어.
뭐?
그래서 내가 입을 좀 다물었어.
왜?
3월 1일부터 외국인 금액이 따로 있는 걸 봤어. 현지 사람들은 3링깃이거든요. 어른은. 6세 이하는 무료고. 더 2025년 3월부터 외국인이 20링깃. 아, 근데 20링깃을 주고 이런 공원에 들어온다? 외국인이? 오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 그건 좀 그렇지. 어.
여기 이제 중간중간에 옛날 말레이시아 양식의 집들을 이렇게 볼 수 있게 건축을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오,
보니까 이거는 rumah가 집이라는 뜻이거든요. 방, 뭐 rumah 이런 집이란 뜻인데 페락 스타일, 말라카 스타일, 클란탄 스타일, 테렌가누 스타일 어, 다 있어.
어, 어, 그러네.
어, 이런 데 들어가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겠는데? 이게 옛날 집들인 것 같아. 그치?
음,
나너 집단.
어, 우와. 그래서 어, 결혼 그거 찍을 수 있겠다.
결혼식 하나 보다.
야, 여기 monkey 때깔이 좋다, 얘들.
우와, 엄청 큰데?
엄청 커. 얘 때깔이 좋아.
오, 진짜 크다.
잘 먹고 잘 컸네.
여기가 보니까 activity가 많아.
음.
여기 보니까 보트 타는 것도 있고, 그치?
자전거
와, 여기 뭐 동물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자전거 타고 싶다고.
말하고?
자전거 타고 싶대.
찐이 자전거 타고 싶어? 근데 찐이가 탈 수 있는 자전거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 더 엉아되면 그때 와서 또 자전거 타자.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그 animal farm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염소랑 뭐 그런 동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매, 근데 뭐야.
와,
와. 어, 염수네.
어, 염소다, 염소. Goat. 와, 염소 소리 엄청 크네.
아빠 다 있는데.
<laughs> 8,000 이래.
아, 요거 하나 사가지고 애들 그거 먹이 주는 거 보다. 하나 살까?
어, 사, 서진하고 여기.
어. 여기 들어가려면 안에 티켓을 끊어야 된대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 티켓 끊어서 들어갈 정도의 quality는 아닌 것 같거든?
와, 뭐냐?
안에 그냥 소 있고 그 정도야.
어. 야, 이거 다 돈을 받는 거야?
어. 자, 일단 그러면 우리 여기 한번 돌아보도록 하자. 여기 티켓을 끊어야 된대요.
아, 티켓 끊어야 되네.
어.
얼마야?
티켓이 얼마야? 오케이. 티켓이 너무 비싸.
얼마인데?
여기도 말레이시아 아닌 사람이랑 말레이시아인 사람이 나눠져 있어. 말레이시아 아니면 20링깃, 어른. 그리고 말레이시아 사람이라도 비싸.
와, 씨.
18링깃. 어, 되게 비싸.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어. 서진이 12링깃이고 우리 18링깃이야.
너무 비싸다.
외국인이 25링깃. 선생님 일단 일로 가봐. 우리 들어가 보자, 일단. 48링깃.
엄마.
어른 둘에 아이 하나. 어, 말레이.
말레이로 받았어?
Dua orang 했거든, dua orang.
나도 하고 싶다.
응, 다 해야지.
왜?
이거 해야지 들어갈 수 있거든.
안 하면.
신이도
내 거는?
여기 있어요.
내 거는 어디로? 내 거는 뭐야?
서진이 것도 준비 완료.
진, 가보자.
집에서 당근 좀 몇 개. <laughs> 좋아? 기분 좋아? 가보자. 우와, 저기 뭐가 저렇게 소리를 내나? 어, 소녀 사슴이다. 사슴은 뭐 먹을까? 이 초록색 주면 될 것 같은데. 우와, 엄마도 하나 줘보자.
더 달래. 더 줄 거야?
여기는 뭐 먹는?
짹짹이는 이거 못 먹는 것 같은데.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우와, 서진 이거 봐라. 햄스터. 어, 뭐 먹고 있다. 그치? 뭐 이쁘다. 우와, 얘 너무 귀엽다. 야, 봐봐. 장난 아니다. 와, 나 처음 보는 동물이네, 이거. 얘들아, 일로 와.
얘들아, 일로 와.
니들 이거 먹고 싶지? 와서 먹어. 어, 먹었다. 우와, 잘 먹는다. 음, 엄청 잘 먹네.
우와, 빵 줬어? 우와. 야, 봐.
우와.
저기 새끼들 있다. 선생님, 요 정도 크기가 <laughs> 좋은가 봐. 가자. 우리 또 다른 데 가보자.
다른 거 보자, 이제 서진아. 또 다른 데 가자. 오, 얘 뭐, 뭐, 서진아, 뭐, 오.
오.
와, 낙타다.
선생님, 낙타, 낙타 카멜. 우와. 얘 뭐 먹을까?
낙타야. 이게 당근 주겠지. 당근 줘보자.
당근. 오빠 줘봐.
야, 당근. 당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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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손 잘린다. 조심해라.
서진이 줄 수 있을까? 살짝만 <laughs> 무서워? 아빠가 줘. 아빠가 줄게. 자. 내가 누구를 줄까? 오, 줄까? <laughs> 줄까, 줄까. 들어가.
나오기 전에 빨리 들어가.
들어가.
얘네.
들어가. 아, 너무 귀엽다, 서진아. 그치? 음, 이쁘다. 오, 잘 먹는다. 음, 베이비. 다 줬어? 이제 없어?
가자, 이제 다른 데 가보자.
없어? 통 보여줘봐. 아이고, 다 줬네, 이제.
땅을 진짜.
아, 다른 데 가보자.
그렇지. 그렇지.
잘했네.
잘했어.
가자, 이제. 다 줬다.
아이고, 잘 먹었어? 아이, 이놈의 자식. 눈물 흘리지 말고, 이놈아.
<laughs> 뭐야, 진짜. 아.
우유.
오빠 더 좋아하네.
어, 잘 놀았네.
뽕 빼네.
잘 놀았네.
김선이 이런 걸 좋아해. 아, 나는, 전 진짜 이런 게 너무 힘들어요. 여기 이렇게 깎아?
그지? 엄청 큰데?
Sorry?
Cannot speak Chinese. 아, yeah. <laughs> Why? What? What did you say? English can. Oh, this one cannot hear. Oh.
아,
I also know.
아.
아, 위험하다고.
가자, 가자, 가자.
Dangerous, dangerous. 아, I see, I see.
Yes, yes.
오케이, 오케이. 저런데, 저런데 가면 되겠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오케이. 이거 누가 줬어요? 여기 할머니가 줬지. 옆에 보니까 이렇게 과자를 저희한테 챙겨주셨습니다. 자, 우리도 한번 보자. 우리 서진이 뭐 줄까?
자, 저희는 이제 자리를 피고 점심을
응?
내가 먹고
먹어볼까?
어.
싶어.
이거? 알았어. 맘마 먹고 먹으면서 먹을 거야.
자, 오늘 아침에 로이가 싼 김밥입니다.
응.
치즈김밥입니다.
음,
음, 맛있네요.
맛있어?
아,
진아, 너는 과자 먹지 말고
나는 밥을 안 먹고 싶어.
음.
음.
먹으면서 같이 먹을 거야.
화가 났어.
화가 났어. 근데 서진이 그렇게 하면 엄마 들어줄 수 없어.
엄마, 이거 뜯어주세요.
엄마가 얘기했잖아. 맘마 먹고 엄마 이거 다 뜯어서 과자 같이 먹을 거야.
밥만 먹고 이거 먹고 주스 먹고 하자.
이것도. 주스도 먹고.
뭐 했어요?
엄마처럼.
<laughs>
엄마가 만든 김밥이 최고지. 꼭꼭 씹어 먹어. 서진이가 할머니 주고 와.
할머니 갖다 드리고 와.
응, 서진이한테 과자 줬으니까 이거 할머니 주세요.
응.
하고 줘.
할머니 주고 와. 오, 멋지네.
음, 할머니 줘.
아, 할머니 드려, 드려, 드리고 와.
어, 줘, 줘, 드려, 드려. 오, 할머니 뿔이야? 응.
맛있네.
꼭꼭 씹어 먹어.
그리고 물도 먹고. 다 먹고 주스 먹자.
음. 이게 언제 레스토랑을 찾고 여기서 또 나가가지고 차 타고 가가지고 음식점 들어가고 막 이런 게 너무 번거로운 거야. 그래서 샀어.
그치, 잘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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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좋네.
누나다, 누나, 서진아. 김밥이 보이게.
아, Hello.
Hello.
엉아도 먹어보라 그래. Thank you 해. 서재 받아.
고마워.
고마워 해야지.
<laughs> 영어 주고 가셨습니다.
네. 이러면서 정이요. 쌓이는 거 아닌가요?
응? 고마워.
저분들은 프로 picnicker들이야. 엄청 아이스박스에 엄청 많이 갖고 왔어. 형아 좋아? 놀고 싶어? 음.
来呀，你们跟他玩啊你。
음. Very full. <laughs> This one very full. 아. Are you family?
Ah, ah, my my son.
아, your son family.
어.
아, 그렇구나.
아니,
전기. 전기도 알아?
아빠 불 안 사.
음, 맞아. 어때? 시원하지?
어, 좋다.
어, thank you.
谢谢.
와, 이거 형아 좋다.
<laughs> 어? 아, yes. Yes.
<laughs>
Just now he saw, right? Yeah.
어.
이거, 이거. 이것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아빠 뜯어줘.
아, 저 먹고, 저 먹고.
이거 다 먹고.
아, 좋다.
어, 매울라나?
소풍, 오랜만에 간만에 소풍 좋네.
응?
여기서 한숨 자야 되는데.
<laughs>
지금 맛있어? 뭐 하러 가는 거야? 어디 뭐.
러닝하고 싶은가 봐. 오빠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가 여기 가야 되는데.
갔다 와.
<laughs>
걷다가 온 것 같은데?
아니, 버스 타고 한 바퀴 돌고 왔어.
아, 그냥?
아.
너무 덥던데?
근데 버스가 너무 안 와가지고, 기다리는 데만 시간 올렸어.
아, 그래서 시간이 오래.
또.
도대체 뭐 했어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어. 커피 마셔.
와, 커피!
아, 네, 커피 주셔가지고.
와, 좋아, 좋아.
응. 응? <laughs> 제, 저희 가서 먹,
쟤, 쟤 되게 웃긴다, 얘. 비가 와서, 비가 와서 다행이야.
어? 비 와? 아, 그러네.
어.
비가 좀 오네.
비 안 왔으면 자전거 탈라 그랬어. <laughs> 손님 탈 수가 없잖아.
그거 뭐 전기 같은 거 그거 하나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그걸 어떻게 타. 마침 비가 막 오더라고. 자, 가자!
<laughs>
다시 왔어.
서진, 서진아, 움직이면 안 돼? 지 왜?
선생님 왜? 좀 몸 피곤해?
왜, 왜, 왜?
Tired, I think. <laughs> Yeah, finally tired.
I sleeping.
자, 이제, 어, sleepy. Sleeping time. Nap time, nap. 야.
어, 배부른데.
배불러도 먹어야 돼. 주신 건데.
자, 가죠.
응. 아, 이것도 먹고, 치킨.
응, 서진아, 여기.
야, 이거 되게 맛있는데, 근데?
맛있어?
볶음밥 되게 맛있다. 이건 치킨 그건 것 같은데.
옆, 옆집에서 저희 먹으라고 주셨습니다.
닭도리탕 같아. 예, 저희 먹으러 푸짐하게. 우리가 안 먹으니까 이 직접 이렇게 싸셔서 주셔. 음.
맛있어?
<laughs> 맛있다.
김서진.
또 형들한테 갔지?
응, 형들한테 갔어.
<laughs>
김서진 잘 노래.
음. 그래, 뜯어줬어.
형제 제일 착해.
응?
형제 착하다고.
아, 착해?
착하지, 저렇게 놀아주는 게 어디야.
맞아.
아, 시간 다 됐다, 김서진. 갈 시간이다, 야.
응. 손 시간 다 됐는데?
나는 엄마가
<laughs> 저희 이렇게 얻어 먹었습니다.
와, 엄청 많이.
음.
우리가 여기 잘 왔네.
딴 데 가려다가 할머니가 이리로 오라 했는데.
아, 네.
파티네, 파티.
打河鱼、钓龙鱼。
얘 이렇게 쓰면 그거 알아듣겠다, 나중에.
Bye. Thank you. 再见 해, 再见. 선생님, 再见. 해.
가자, 내가 들게.
응. 내가 다 들었지?
아니, 가자, 이제.
휴대폰 챙겼어?
어, 다 챙겼어.
엄마 이게 어디로 가?
집에 가야지, 이제.
우리 차 타러 빠방 타고. 형들 빠빠해. 형들 빠이빠이. 누나도 빠이빠이. 再见.
바이바이.
안녕. 안녕. 우리 너무 잘 놀다 가는데. <laughs> 나보다 오늘은 무엇보다 우리 서진이가 너무 재밌게 잘 놀 거, 놀았던 것 같아.
어, 맞았어.
응.
좋은 추억을 만들었군.
좋은 추억을 오늘 아, 노동절을 아주 알차게 보냈어.
누구나 어제 뜨던 좀 깎아.
뜨거운 깎아내 이모 거니까 이모가 먹겠지.
아, 어, 먹고 싶어.
오늘 우리도 깎아. 가자, 빠이빠이 하자, 이제. 안녕. 안녕.
안녕. 뭐 바퀴가 20원 계셔. 하나에 5인.